요즘 미역 따기가 한창인 경북 울진에는 채취 작업을 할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어민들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울진군이 이를 해소하기 위해 제주를 제외하고 처음으로 해녀 해남학교를 열었는데 반응이 어땠을까요? 양병운 기자가 해녀 해남학교를 다녀왔습니다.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쭈루룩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수경과 오리발을 찬 교육생들이 다이빙풀에서 발차기를 합니다. 몸을 90도로 굽히며 물속으로 내려가는 잠수, 덕다이빙도 합니다. 최근 울진군에서 문을 연 해녀 해남학교의 수업 시간입니다. 제주가 아닌 곳에서 지자체가 해녀 해남 교육을 하는 건 처음입니다. 요즘 시대에 누가 힘든 바닷일을 하고 싶을까 했는데 결과는 정반대. 이번 교육의 정원은 30명인데 9명 넘게 지원해 3대 1을 넘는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항공사 승무원으로 하늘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추천하기를 이제 하늘에서도 일을 해봤으니 바다에서도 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이제 추천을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해보니까 물이 너무 좋고.
이곳에선 전통적인 잠수가 아닌 산소통 없이 전문적으로 잠수를 하는 프리다이빙 기술을 가르칩니다. 호흡법을 익히면 3분 넘게 물속에 있을 수 있고 귀의 압력 평형을 맞추는 이퀄라이징도 할 수 있어 만성 두통을 일으키는 잠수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인명구조 교육도 함께해 해상안전사고에 대처하는 역량도 높입니다.
거를 보고 있습니다.
울진군이 학교를 연 건 특산물인 미역을 비롯해 해산물 채취 작업을 할 인력이 부족했습니다. 한때 100명을 훌쩍 넘었던 해녀가 지금은 20명 남짓에 불과합니다.
이런 교육을 통해서 어촌계에 일자리를 제공한다면 부족한 일손을 채울 수 있고요. 또 개인에게는 굉장히 고소득의 일자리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울진군은 다른 지역에서도 문의가 잇따라 다음 달 수료하는 교육생들을 현장에 투입한 뒤 결과가 좋으면 교육 프로그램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TBC 양병운입니다.